황금, 유향, 몰약 이 세 가지 동방 박사가 가져와서 드린 예물의 사건은 오랜 세월 교회를 다닌 분들에게는 마치 무슨 크리스마스 스토리의 단골 메뉴처럼 나옵니다. 그죠? 의뢰 크리스마스면 한번 나오는 단어로 생각하기 쉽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신앙이 점점 세월이 깊어질수록 그리고 주님에 대한 임재와 이제 주님 앞에 돌아갈 시간들을 더욱 사모하게 되면서 동방 박사 그리고 그들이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그 예물이 점점 새로운 의미로 들어오게 됩니다. 새로운 궁금함과 관심을 갖게 만들어줘요. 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황금, 유향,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 스토리를 다시 한번 새로운 앵글에서 말씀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솔직히 생각하면 대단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냥 쑥 한번 지나가기에는 그 뒷배경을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서 그렇지, 저 페르시아의 지금의 이란 북부에서 이 베들레헴까지 온다는 그 자체 대단한 결단입니다. 그리고 엄청난 믿음입니다. 우리도 많은 세월이 지나서 이날까지 걸어오고 또 걸어온 길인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거기서 주께 경배하러 왔던 그들처럼 믿어야 되지 않나요? 이젠 좀 우리도 그렇게 믿어야 될 때가 된 거 아닙니까? 그들이 과연 누구였기에요? 그들은 누구였습니까? 이름도 안 밝혀져 있습니다. 이름도 몰라요. <laughs> 무슨 요한과 가서처럼 이름도 몰라요. 다만 the three Magi라고, 아, 그 from the east, 동방에서부터 온 세 사람의 박사들이었다. 이 원래 페르시아 그 원어로 마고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따온 Magi라는 말로 나왔는데, 이 마고이란 말은 intellectual, 현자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이분들은 천체 물리학자입니다. 별을, 천체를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었어요. 또 우리가 짐작하는 대로는 거기가 바로 다니엘이 있었고 샤드락과 메샥과 아벳느고가 있었고 그곳이 바로 느헤미야나 에스더나 이런 분들이 계시던 곳이기 때문에 또 그 synagogue가 처음 시작됐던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구약 성경이 아마 그 페르시아 지방에 많이 전파가 됐었을 것입니다. 이분들이 정확히는 모르지만 구약 성경을 충분히 알고 왕이 태어나신다고 하는 자체에 대해서 믿음을 가졌던 분들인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저 구약 성경 그것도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을 한번 화면에 보시면 한 아기가 날 것이고 우리에게 주심 받을 텐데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governing, governor, 온 땅을 다스리시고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 한 몸이시라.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요 했는데 이 구절들을 이미 알고 믿었을 것이라는 성경학자들의 추측을 많이 합니다. 이제 잘 누군지는 이름조차 모르는 분들이지만 바로 이런 분들이 먼 거리를 아마 짐작하건대 그때는 말이나 낙타나 그저 걸어서 나왔기 때문에 보통 왕복이 사 개월 내지 육 개월이 걸렸으리라고 보는데 그 먼 거리를 왔죠. 그리고 긴 여행을 온갖 코스트를 다 치르면서 긴 여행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왔습니까? 여기 그들이 와서 한 말을 보니까 딱 한마디예요. 이 장 이 절에 보면 우리가 왕을, 태어나신 왕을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 대답은 하나입니다. 경배. worship. worship하러 왔노라. 아, 그래서 그들이 거기에 엎드렸습니다. 베들레헴에 탄생한 아기 예수를 왕으로 경배하면서 엎드려서 절했습니다. worship하고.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 세 가지를 준비해온 대로 주 앞에 드렸습니다. 그 긴 여행, 그 고생, 그 intellectual들이, 신분 높은 사람들이, 마고이라고 하는 현자들이, 천체를 보는 자들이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의 세계를 그리고 그의 보내심의 인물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이분들이 드디어 그 초라한 마구간 아기 예수의 탄생 앞에서 무릎을 꿇고 경배했습니다. 경배했습니다. 이게 인생의 전부입니다. 사실 인생에 할 일 많지만 저나 여러분이나 한 인생 나그네 길 사는 동안에 경배해야 될 분에게 경배자로 드디어 그 앞에서 엎드리고 예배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 그게 인생의 절정입니다. 사실 아는 자들은 알고 신앙을 깊이 들어갈수록 이걸 깨닫게 되는데 삶의 전부를 다 드려서라도 멀고 먼 길을 돌고 돌아서 와서라도 오직 하나만 할 수 있다면, 경배할 수만 있다면, 예배할 수만 있다면 그게 절정입니다. 그 마음을 아는 분들이 알아요. 믿음이죠. 이분들이 바로 첫 경배자가 되었고 베들레헴에서 첫 신앙 고백을 드린 것입니다. 왕이신 분에게 합당한 황금을 드렸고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힐링하시는 그분에게 합당하도록 치유제의 치료제의 대명사가 되어 있는 유향을 드렸고 이 땅에서 죽음을 죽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모두를 살리실 죽음을 맞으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시체의 방부제로 붙어 쓰는 몰약을 드렸습니다. 신앙 고백이었어요. 이게 자체가 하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장면 앞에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경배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오늘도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 십자가 앞에서 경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예배거든요. Worship이에요. 수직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칠 절에 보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보좌에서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자기를 empty, he emptied, 자기를 비우시사 자기 형체를 사람의 모양으로 바꾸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수직거리로 내려오셨어요. 이게 기독교입니다. 이게 복음이고 이게 성탄의 탄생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는 모든 거리 중에 수직거리와 비교할 수 있는 거리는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수직의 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찾고 찾아 헤매는 모든 수평의 거리 다 합해도 비교할 수가 없는 고귀한 거리입니다. 사랑과 구원이 있지 않고는 이룰 수 없는 수직거리를 내려오셨어요. 그런데 저 이란 북부, 페르시아 북쪽에서 이들이 오고 오고 또 온 그 멀고 먼 수평의 거리, 예, 아무리 멀고 먼 수평의 거리라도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오신 수직으로 거리로 내려오신 주 앞에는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경배예요. 워십이고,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예물입니다. 예물입니다. 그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저는 지금도 제가 기억하는 게 있습니다. 저도 장로의 아들로 자라났고 교회가 제 삶의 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종종 간증한 대로 방황하고 헤매고 제 멋대로 살아보려고 이 땅에 있는 술, 인류에게 해악을 끼치니 마셔서 없애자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고 돌아다녔어요. 예. 그런데 그 멀고 먼 길을 돌아서 드디어 언젠가 워싱턴 디씨에서 성령이 제게 찾아오시고 제 마음을 활짝 열으시고 눈을 뜨게 하셔서 이 땅의 보좌에 계실 분이 우리 구원을 위해서 수직으로 내려와 주신 그 수직의 거리의 은혜의 의미, 그걸 깨달으며 주님을 받아들인 후에 와, 그 후에 드리던 첫 번째 예배의 감격이 있습니다. 그분을 향해서 신앙 고백할 때 주르르 흐르던 가슴에 뜨거운 감격이 있습니다. 그 예배 드릴 때 형언할 수 없는 신앙 고백의 예배를 드리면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할 때 그 눈물, 그때 제 아내한테 처음 수직거리로 내려오신 그분 앞에 멀고 먼 인생, 방황하던 거리 다 수평거리를 걸어서 드디어는 수직거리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할 때, 심지어 제 사랑하는 아내에게, 괴롭혔던 제 아내에게 고백하던 그 말, 미안해, 미안해, 너무 힘들었지 하던 그 고백. 그리고 그때 십일조 처음 제 수입에서 제 아버지 것이 아니고 저 자신의 것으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처럼 십일조를 그 없는 가운데도 그 십분의 일을 떼어서 주 앞에 드릴 때 그 떨리던 감격과 손길, 그 행복, 그 경배의 절정, 그거 기억합니다. 근데 작년에 제 며느리가 제 차 뒤에 타고 가다가, 아버님 저 작년에 십일조 한 통보가 왔는데요, 이만큼 이렇게 저희가 십일조를 했어요. 그 아들 부부에게서 또 그 얘기를 듣게 되는 그 행복. 그래? 너희도 바쳤구나. 그렇게 많이. 아, 그때 또 내 자식들까지 황금과 유향 몰약으로 수평의 거리만 가던 자들이 수직거리 대신 주님의 보좌 앞에서 헌금하는 그 얘기, 황금과 유향과 몰약 얘기를 듣고 얼마나 감격했던지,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질문 앞에 얼마나 황당했던지. 근데 아버님, 아버님 얼마 하셨어요? 요즘 젊은이들 다 그렇죠. 예, 전 이젠 여러분과 제가, 이젠 여러분과 제가 저 수평의 거리를 걷고 걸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그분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경배할 수밖에 다른 길이, 표현할 길이 없었던 그분들처럼 이제는 우리도 믿어야 되지 않나요? 이제는 우리도 결단해야 되지 않나요? 그게 크리스마스 복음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예물은 누구의 예물이었습니까? 예, 동방박사 이분들 자신들이 personally and privately 준비한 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쉽게 우리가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그 왕복 그 긴 네 달 내지 다섯, 여섯 달의 그 거리, 그 자체가 돈입니다. 몇 달치 수입이 없어진 긴 여행과 경배의 걸음이었습니다. 그동안에 든 여행 expense만 엄청날 것입니다. 또 지금과 달라서 뭐 비행기 타고 영화 보면서 긴 여행을 하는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그 자체가 고생이고 땀이고 희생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아기 예수께 경배한 것으로 충분히 worthy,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이 주목되는 것입니다. 별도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드렸어요. 그게 그들의 예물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우리 몸으로도 교회를 때웁니다. 섬깁니다. 그런데 그것이면 예물로 다 합니까? 여기 중요한 레슨이 있어요. 아니요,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구원받고 새로운 거듭나 새 사람 되면요, 우리의 육신 자체가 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바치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하고 마땅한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아무리 주를 많이 우리 몸으로 때우면서 땀 흘렸다 할지라도 그건 누구나 다 하고 그건 누구나 신자들이면 마땅한 것입니다. 이 박사들 고생, 시간, 희생 다 했지만 보십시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에요. 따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오직 경배를 수직거리로 내려오신 우리 주님께 드려야 됐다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제가 옛날에 섬기던 교회에서 하시는 한 분은 교회 절대 헌금을 안 하세요. 거의 안 하세요. 그리고 오히려 늘 말씀하시는 게, 나는 내 삶 전체를 바칩니다. 나는 내 봉사와 내 시간으로 드립니다. 그게 나의 가장 고귀한 헌금입니다. 아무리 가르쳐드려도 바꾸시지 않았던 분이셨어요. 그건, 그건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은 늘 저 역대상 이십구 장 삼 절 같은 데 보시면 다윗이 고백했던 이 놀라운 고백을 보십시오. 성전을 위해서 예비했던 이 모든 것 외에도, 이 모든 것 말고도 내 마음에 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내 사유에, my private possession, 내 사유의 금과 은으로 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렸나니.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면 금 삼천 달란트와 은 칠천 달란트라고 하는 다윗이 자신의 창고, 자신의 포켓, 자신의 possession에 가지고 있던 그것들을 황금과 유향과 몰약처럼 하나님의 전에 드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요, 이제는 누구의 예물이 되어야 됩니까? 남의 예물 쓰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예산 쓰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 돈 쓰는 것 아닙니다. 나라 것 쓰면 되는 거 아닙니다. 남의 포켓에서 나온 거 가지고 이러고 저러고 하는 거 아닙니다. 공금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나의 pocket, from my possession, from my life, as well as from my own pocket. 내 가진 것 중에서 바로 그렇게 드릴 때 그 긴 수평의 거리를 예배하러 온 자의 마음에는 그것이 진정한 예배가 되고 행복이 되고 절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동방 박사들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많고 적음의 차이가 아닙니다. 내가 아는 대로 나의 것 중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누가 쓸 예물이었습니까?
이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친 것, 우리가 뭐 크리스마스 nativity에 보면 아, 여기 마리아 뭐 아, 요셉 앉아있고 아기 예수를 안고 있으면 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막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거기 동방 박사가 바치고 그 박스 하나씩 이렇게 갖다 놓고 <laughs> 그걸로 끝납니까? 아니요. 여기 누가 쓴 예물이었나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직후에 헤롯이 베들레헴을 중심으로 수많은 그 비슷한 때에 태어난 아이들을 모조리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피바람이 나는 살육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천사가 미리 하나님의 예언을 통해서 피하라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애굽, 지금의 이집트가, 지금의 이집트가 아마 어쩌면 알렉산드리아나 또는 저 남부 고센 지방 그쪽으로 피했을 것이라고 보는데, 예수님과 그 세 부모들이 애굽으로 피난 갔어요. 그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을 때 누구가 쓰게 하셨습니까? 그걸 누가 받아서 쓴 것입니까? 아기 예수의 애굽 피난길에 여행 경비로 쓰여졌습니다. 황금, 그 당시에 국제통화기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캐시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골드, 거기에 쓰여졌죠. 그 유향이요, 어떤 수액, 신비한 나무에서 나오는 수액으로 만든 것이었는데 향수의 의미도 있지만 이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여행길에 반드시 있어야 될 최고의 치료제였습니다. 어린 아기를 데리고 가신 이 부모님들에게 아기 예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치유 medicine이었어요. 또 한 가지, 아마도 우리가 추측하기에 마리아가 그 예언한 말들을 다 기억했다는 걸 보면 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는데 그 몰약을 어쩌면 어머니 마리아가 간직하고 보관했다가 나중 주께서 예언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 장사 지낼 때 그 몰약을 내어놓지 않았을까 하는 성경학자들의 추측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쓸 예물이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쓰셨어요. 지금 헌금도 마찬가지. It's God's business. 하나님의 나라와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시고 구원의 역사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일로 쓰여지는 예물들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지금도 여러분과 제가 예물과 헌금을 주 앞에 바칩니다. 주린 자들에게, 갇힌 자들에게, 벗은 자들에게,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세계 열방의 선교비로, 아니 이 교회 예배하는 이곳의 수도값으로, 전기값으로, 가스값으로, 아니 어제 저녁에 저 체육관에서 놀랍도록 수백 명의 우리 교회 청년들이 모여서 크리스마스 banquet을 했던 그런 젊은이들의 비용을 뒷받침하는데 다 쓰여집니다. That's God's business. 주님의 이름으로 직접 간접으로 쓰여지는 복음의 전파에 다 쓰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주님께서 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나귀를 풀어가지고 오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왜 나귀 새끼를 푸느냐 그러니까 딱 한마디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The Lord is going to use this, this donkey. 이 나귀를 주께서 쓰신다. 주께서 쓰시겠다. 그거 한마디면 나귀 그 자체가 주님의 거룩한 헌물로 바뀌는 것입니다. 복음의 비용으로 쓰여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저나 여러분도 이 나이 이르고 이 먼고 먼 수평거리를, 길고 긴 인생길을 경배하실 분을 찾고 찾아서 참 내 삶을 엎드려 경배해야 될 워십의 오직 한 분이신 그분을 찾아 이 긴 수평거리를 걸어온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우리 앞에 수직으로 내려와 주셔서 우리 앞에 나의 구주가 되신 그분 앞에 베들레헴에서처럼 경배해야죠. 우리 예배가 늘 베들레헴 경배처럼 돼야죠. 그게 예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 동방 박사들처럼 주님이 쓰셔야 될, 주님이 애굽 피난길에도 쓰시고 애굽까지 가는 여행의 medicine으로도 쓰시고 부활의 역사를 준비하는 시체 방부, 빨리 추하게 썩지 않도록 주님의 몸에 발라드려야 될 몰약도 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지금 우리의 예물, 우리의 헌금, 그 무엇을 드리든지 주께서 쓰십니다. 주님이 그의 복음의 비용으로 쓰십니다. 이제는 주님이 쓰실 것을 동방 박사처럼 바치는 그 지경까지 그들처럼 결단해야죠. 그들처럼 믿어야죠. 말라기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십일조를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테스트해보라. 나를 시험해서 보라. Test me and I'm going to show you. 나를 시험해보면 십일조를 바치면서 내가 쓸 것을 너희가 내 쓸 것을 너희 손으로 믿음으로 드려보면 그 다음에 내가 너희를 어떻게 축복하는지를 보라. 너희 복 준 것을 쌓아놓을 데가 없도록 내가 너에게 복 주시는 것을 너희가 한번 테스트해봐라. 예. 다음 주일이면 이천십이 년입니다. 두 주일 후면 이천십이 년은 우리가 엘스의 대기도로 시작합니다. 동시에 저는 마지막 결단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이런 설교 안 했다가 나중 주님 앞에서 꾸중받을 거 두려워하면서 선포합니다. 이천십이 년은 기도로 시작할 뿐 아니라 우리 모든 베델 가족들이 믿음을 가졌고 그 멀고 먼 길, 방황의 길, 방탕의 길, 그래서 드디어 이제 경배해야 될 주님 앞에 엎드린다면 이젠 남의 것이 아니라 from my pocket, 내 possession, 내 경배의 예물로 나도 주님이 쓰셔야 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릴 때가 그들처럼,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믿어야죠.
결단해야죠. 바쳐야죠. 이천십이 년은 기도뿐 아니라 십일조와 함께 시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강권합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을 시험했는데, 십일조로 시험했는데 그랬더니 음, 음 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얼마나 얼마나 쏟아 부으셨는지를 제가 섬기는 사랑하는 베델 가족들로 하여금 인생에서 드디어 한번 증명되게 하여 주옵소서. 체험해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은 살아서 움직이는 것임을 이제 눈으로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쌓을 자리가 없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여러분에게 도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십일조 처음 감격으로 그 멀고 먼 방탕의 길, 그 돈만 있으면 모자랐어. 술 있으면 됐지, 피워대고 놀았으면 됐지, 돈이 아까워 죽겠는 그 시절 다 지나고 방탕과 방황의 거리를, 멀고 먼 수평의 거리를 다 지난 후에 드디어 나 위해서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나 위해 죽으시러 오신 주님 앞에 오늘 성찬을 받게 되는데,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을 드디어 진정하게 믿음으로 경배하게 될 때, 그때 아까 말씀드렸죠. 십일조, 첫 십일조 제 것으로, 제 아버님께 아니라 제 것으로 드리던 그 감격. 그런데 그렇게 드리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테스트한 것인데, 그 이후에 지난 세월 삼십여 년 동안 저에게 쏟아 부어주신 복을 보면 한마디로 말씀드립니다. 그야말로 쌓아놓을 자리가 없도록 복을 주셨어요. 그게 뭐 돈 가지고 황금 가지고 하는 말입니까? 그런 거 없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의 복, 믿음의 복, 우리 삶의 행복의 복, 진정한 기쁨과 자유의 복, 누리면 누릴수록 주 앞에 주님이 쓰실 걸 복음의 비용, 구원의 비용으로 바친 자들에게 얼마나 쌓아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시는지 지난 생애를 돌이켜보면 이 말씀은 증명됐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바로 이제는 그들처럼 믿어야죠. 이제는 그들처럼 이 베들레헴에 드리는 바로 그 예배를 드려야죠. 예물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강권하고 권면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까지 십일조 해보지 않은 새로운 교인들, 아니면 오랫동안 교회를 섬겼으나 아직 그 결단까지 가보지 못하신 분들, 아니면 심지어 이 교회 직분자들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십일조, 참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경배를 드려보지 못하신 분들 계십니까?
각 개인의 문제이겠지만 동시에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주여, 이천십이 년부터 내게 믿음 주시사 성령으로 내게 믿음을 물붓듯이 부어주시사 나로 하여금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을 테스트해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 파켓에서부터, 내 수입에서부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나도 십분의 일을 주 앞에 십일조로 드리도록 내게 결단 주셔서 이제는 그들처럼 나도 결단해야 될 텐데 결단합니다. 결단합니다. 주여, 나를 도우시고 가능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내 배우자의 마음도 함께 움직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제 이천십이 년 첫 달부터 주 앞에 십일조를 결심하고 드리오니 내게도 증명시켜 주시사 쌓을 곳이 없을 만큼 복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마음속에 이 시간 일, 이 분 동안 간절히 주 앞에 혼자만 드리는 기도로 주 앞에 고백하고 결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떠나게 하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사랑의 결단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사랑하는 주님, 예배입니다. 피조물 된 우리가 길고 긴 인생의 방황길을 끝낸 후에 드디어 나 위에, 우리 위에 이 땅에 수직으로 내려와 주신 구원자로 오신 예수 앞에 드리는 결단의 기도입니다. 우리도 예물을 빼놓은 채, 예물이 없는 채 드리는 헌신과 봉사와 수고를 이제는 그걸로 끝나지 말고 이들처럼 우리도 그들처럼 예물과 함께 주 앞에 드리는 헌신과 섬김과 경배의 행복 절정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